이렇게 달라지는데 이제 물론 시제에 가서 공부해야 되겠지만 일단 어순은 일단 어순을 정확히 알아야 돼. 일단 어순. 그래서 여러분이 독해할 때는 주어는 동사다 목적어를, 주어는 동사다 간목의 직목을 꼭 이 순서대로 해석해야 됩니다. 많은 학생들이 나에게 묻습니다. 선생님, 창문이 해석이 안 돼요. 창문이 해석 안 되지. 왜? 이 순서대로 안 하니까. 이 순서대로 안 하니까 어렵지. 막 왔다 갔다 해석을 막 왔다 갔다 뒤에서부터 하고 막 그러니까 뒤에서부터 앞명사, 수식하는 형용사절, 관계대명사 같은 경우 특히 안 돼! 반드시 주어는 동사나 목적어를, 주어는 동사나 간목의 직목을 그렇게 해석을 해야 합니다. 간목에게 직목을 이렇게. 보어, 보어. 아주 간단한 말이지만 이게 추상적으로 들리죠. 이런 말에. 내가 어렸을 때 추상적으로, 추상적으로 이렇게 들렸거든. 보어는 보충해주는 말입니다. 보충해주는 말이에요. 자, 뭐냐면 동사가, 동사가 주어나 목적어를 보충해 설명해주는 말인데, 동사가 불완전한 동사가 있고 완전한 동사가 있는데 동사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자동사, 타동사, 완전 자동사, 완전 동사, 불완전 동사, 완전 자동사, 완전 동사. <laughs> 머리 아프지? 벌써 머리 아프지? 벌써 머리 아파. 몰라도 돼, 몰라도 돼. 몰라도 돼요. 그러나 내가 설명하면 더 여러분 이해할 수가 있어. 자, 일단은 보어는 보충해 주는 말이다. She is 해봅시다. She is. She is. 거기까지만 동사. She is야. 그녀는 이다. 말이 안 되죠? 그래서 she is beautiful. 그녀는 아름답다. 이렇게 동사를 보충해 주는 것이다. 그걸 보충해 주는 말을 동사까지 말이 안 될 때 보충해 주는 말을 보어라고 합니다. 자동사! 자동사 혼자 동작하는 말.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않아요. 나 간다, 그는 온다, 뭐 일어난다, 잔다, 눕는다, 뭐 이런 것들. 혼자 동작하면서 목적어를 필요하지 않는 동사. 자, 이 동사가 주어 다음에 동사 오는 이 동사가 자동사, 타동사. 타동사는 다른 대상에게 가하는 동사. 사랑해, 너를 사랑해, 사과를 좋아해, 수박을 좋아해, 이렇게 다른 대상에게 가하는 동사를 타동사. 다른 대상이란 말이죠. 타가. 완전 동사다. 그러면 보어가 없는, 보어가 필요 없는 동사. 나 너 사랑해. 보충해 말 필요 없지요? 음. 그런 자고 있네? 보충해 줄 필요 없지요? 그런 동사를, 보어가 필요 없는 동사를 완전 동사. 불완전 동사는 동사가, 동사 혼자로서는 불완전해. 말 그대로 불완전한 동사야. 그렇기 때문에 보충해주는 말이 필요한 거죠.
이게 나는 인형을 만든다. 그러면 그건 타동사야. 완전 타동사. 그런데 나는 부모님을 만들겠다. 그러면 그때는 또 불완전한 동사가 되어버리지. 부모님을 행복하게 만들겠다. 그때 그러니까 다 상황에 따라서 달라진다 이것입니다. 완전 자동사. 보어나 목적어가 없이 완전한 문장을 형성할 수 있는 동사. 예, 그냥 몰라도 oh my god. 음, 여기 필요 없다고 막 꺼, 꺼져보네 지금. 필요 없다고. 꺼져보네. 어디 갔어? 오호, 어디 갔지? 아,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구나 이게. 음, 다시 한번. 천천히 천천히. 이건 중요치 않습니다만은 여러분이 다른 선생님들의 강의를 듣거나 또는 책을 읽을 때 이해하지 못할까봐 설명할 뿐이니까 그냥 들으세요. 여기는 중요치 않습니다. 시험에 나온 것도 아니에요. 전혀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니야. 보어는 그냥 보충해주는 말, 자동사는 혼자 동작하는 동사. 목적어를 필요로 하지 않아요. 타동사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동사. 다른 대상에 가하는 동작을 다른 대상에 가하는 동사. 완전 동사는 보어가 필요 없는 동사. 불완전 동사는 불완전하다는 것은 이제 보어가 필요하다는 동사. 보어가 필요한 동사. 완전 자동사다. 이게 완전 자동사 둘이 짬뽕한 거죠. 짬뽕. 보어나 목적어 없이 완전한 문장을 형성할 수 있는 동사. 나 간다, 그녀가 온다, 뭐 우리 내일 출발한다. 완전히 혼자 하는 동사. 새는 난다, 강은 흐른다, 뭐 어, 뭡니까? 봄이 온다, 꽃은 핀다, 이런 것들이. 완전 타동사. 다른 대상에 동작하면서 보어가 필요 없어요. 보어가 있으면 불완전, 보어가 없으면 완전. 자동사는 혼자 하는 건 자동사, 타동사는 남에게 하는 것을 타동사. 그게 좋겠다. 그게 좋아. 자, 수여동사, 상장과 상품을 수여함. 그렇기 때문에 주는 동사. 이 수여동사는 바로 목적어 두 개의 목적어를 취합니다. 누구에게? 간목에게 직접 목적어를 동사에 주는 동사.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동사에 주는 동사. 그래서 꼭 주다라고 해석이 돼야 돼. 그는 만들었다. 이것은 타동사. 그는 인형을 만들었다. 타동사. 근데 그는 나에게 인형을 만들어 주었다. 여기는 수여동사. 주기 때문에. 그는 아빠는 자전거를 사셨다. 그러면 타동사. 아빠는 나에게 자전거를 사 주셨다. 그러면 수여동사. 엄마는 케이크를 만드셨다. 타동사. 엄마는 나에게 우리 가족들을 위해, 아니, 가족들에게 케이크를 만들어 주셨다. 그러면 수여동사. 주다가 있을 때 수여동사.
불완전 타동사. 불완전이 붙었기 때문에 보어가 있으면서 타동사이기 때문에 남에게 동작을 가하는 동사. 목적어가 있으면서도 불완전. 목적어가 있으면서도 동시에 보어가 필요한 동사. 그것을 불완전 타동사로 합니다. 결론! 결론은 뭐냐? 자동사는 혼자 하는 동사, 타동사는 남에게 하는 동사. 완전 동사는 보어가 필요 없는 동사, 불완전 동사는 보어가 필요한 동사. 완전 자동사는 완전히 혼자 하는 동사. 완전 타동사는 완전히 남에게 하는 동사. 그 대신 역시 완전은 이제 보어가 필요한 거죠. 보어가 필요한 동사. 수여 동사는 주는 동사. 불완전 동사이기 때문에 보어가 있으면서 남에게 동작을 가하는 것. 남에게 동작을 하되 보어가 필요한 동사. 이런 것을 불완전 타동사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이 완전 자동사를 일형식, 불완전 자동사 어디 있어? 불완전 자동사 어디 갔어? 불완전, 완전 자동사, 불완전 자동사, 불완전 동사, 불완전, 완전 자동사, 불완전 자동사, <laughs> 불완전 자동사, 불완전 자동사 하나 만들어줘야 되나? 자, 이 형식은 이제 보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배우겠습니다. 여기, 여기서 바로 보죠. 그냥 밑에. 불완전, 완전 자동사, 완전 타동사, 불완전 동사 다 있으니까 여기서 보죠. 자, 우리나라에서는 이 완전 자동사, 완전히 혼자 하는 거야. 새가 난다, 강이 흐른다, 꽃이 핀다, 봄이 온다. 이런 건 전부 다 주어 동사니까 주어는 동사다. 이걸 완전 자동사를 우리나라에서는 완전 자동사 하지 않고 일형식 동사다. 그렇게 말해요. 근데 뭐 이거 좋아요. 이거. 이거 좋아. 그런데 예를 들어서 새가 난다. 그런데 이거 몇 형식이냐 이렇게 묻는 것은 아주 안 좋은 거야. 아주 안 좋은 거야. 이미 새가 난다를 아는데 그 몇 형식 모를까요? 여러분이 문법이 영어를 위해서 있는 거지 영어를 알고 있는데 그걸 갖다가 문법을 알려는 것은 아무 쓸모, 쓸모없는 어, 문법입니다. 자, 이 형식 주동보, 주어는 보어이다 되다. 나는 영어 선생이다. I'm an English teacher. 여러분 학생이다. You are students. 어, 나는 어, 공무원이 될 거야. 그러면 I will become a civil servant. 이렇게 에, 그는 의사가 되었다. He has become a doctor. 주어 동사 보어는 이다 되다. 그래서 여러분 이걸 외워주세요. 주동, 주동보, 주동보. 주어는 동사다 목적어를. 예. 주어는 동사다 목적어를. 나는 사랑한다 너를. I love you 이렇게 되는 거지. 그 우리말로 할 때는 이제 나는 너를 사랑해 이렇게 하더라도 여러분이 해석할 때는 주어는 나는 사랑한다 너를 꼭 이 순서대로 해석하라. 사형식 주동 간목 직목 목적 두 개나 있죠. 사형식은 주동 간목 직목 따라해요. 주동 간목 직목 이걸 주동 간직목 이렇게 해보세요. 따라해주세요. 주동 간직목. 음, 규리 여기 뭐 주동 간직목. 오케이. 주동 간직목 주어는 동사의 주다라 했어요. 주다.
수여 동사니까 간목에게 직목을. 주어는 동사 주다, 간목에 직목을. 엄마는 만들어 주셨다 나에게 케이크를. Mother cooked me a cake. 이렇게 말하면 돼. 그래서 꼭 영어 순서대로 여러분이 말을 하면 돼요. 주동, 간직, 목 이런 순서대로 말을 하면 된다. 토플 공부하는 학생들, 아, 외국 가서 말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죠? 아, 이 순서대로 말을 하면 되는 거지. 아주 쉽잖아요. 이 다섯 가지 순서만 알면 마음대로 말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주동법보, 주어는 동사다, 목적어가 보하는 것을. 나는 보았다, 네가 실에 걸어가는 것을. 나는 보았다. 이거 뭐 목적어가 이거 하나 쳐주면 좋겠다. 나는 보았다, 네가 실에 걸어가는 것을. I saw you 하면 돼. I saw you 이렇게. 나는 보았다, 네가 걸어가는. I saw you walking downtown yesterday. 이렇게. 나는 네가 어제 공원에서 산책하는 걸 보았어. I saw you taking a walk. I saw you taking a walk in the park yesterday. 이렇게 하면 되죠. 나는 이효리가 무대에서 춤추면서 노래하는 걸 보았다. 그러면 I saw 이효리 singing and dancing on the stage. 이렇게 하면 마음껏 말할 수가 있잖아요. 무슨 말을 못하냐고. 왜 말을 못해? 이것을 중요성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 한국 선생님들이 뭐냐? 이거 가르쳐줍니다. 이거. 일형식 주어 동사야. 이형식 주어 동사 보어. 삼형식 주어 동사 목적. 이거 가르치고 있어요. 가르치고 있어요. 이걸 안 가르치고 있다. 이거 이게 중요한데. 이게 중요한 이게 이걸 알아야 해석을 하고 이걸 알아야 말할 거 아니에요. 이걸 알아야 이걸 알아야 해석하고 이걸 말, 말할 것인데 이걸 안 가르치고 있어요. 예? 이거, 이것만 가르치고 있어. 뼈만 가르치고 아예 살 안 붙여주고 그래 어떻게 말이 되냐고. 전혀 아무리 문법을 알아도 단어, 아, 단어 모르면 해석, 저 말을 못하고 해석 못하죠. 마찬가지 아무리 단어 다 알아도 문장 법칙 모르면 안 돼요. 둘이 유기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유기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좌와 우를 동시에 알고 있어야 여러분이 해석할 수 있고 독해도 할 수 있고 뭐 말을 자유롭게 할 수가 있다 이것입니다. 나는 여러분에게 두 가지 영어가 있습니다. 영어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나라의 영어는 두 가지입니다. 학문 영어와 의사소통 기능으로서의 영어인데 우리나라 영어는 거의 학문 영어야. 시험 영어. 그건 안 돼요. 시험 영어 플러스 커뮤니케이션, 의사소통을 위한 언어로서의 영어도 알아야 된다 이것입니다. 지금 그런 쪽으로 많이 흐르고 있죠. 지금 그런 쪽으로 둘 다, 둘 다 알아야 된다 이것입니다. 둘 다. 그래서 나는 뭘, 뭘, 뭘 하면 좋겠어? 어? 나는 보았다. 이효리가 춤추는 노래하고 있어. 아무튼 I saw 이효리. I saw 이효리. 나는 보았다 이효리가. 그 다음에 춤추는 노래하고 singing and dancing on the stage. 무대에 춤추면서 노래하는 걸 보았다. 이렇게.
주어는 이거 목적어가 뭐라고? 나는 이효리가 춤추면서 노래하는 걸 보았다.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불완전, 이건 이제 한국식 해석 방법. 번역가라면 이렇게 해야지, 번역가라면. 근데 여러분은 번역가가 아니기 때문에 바로 영어를 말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서 이런 식으로 영어, 영어 순서는 이런 식으로, 국어, 국어 해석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석하라. 항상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세요. 자, 난 주어는 동사다 목적어를 보어하게. 주어는 동사다 목적어를 보어하게. 나는, 나는 항상 그 말이에요. 나는 만들었다 부모님을 행복하게. 이렇게. I made my parents happy. 그 영화는 만든다 나를 슬프게. 이런 식으로. 항상. 그 영화는, 그 영화는 나를 슬프게 만든다. 그걸 할 때는 항상 주어는 동사도 먼저 가라. 그 영화는 만든다 나를 슬프게. The movie makes me sad. 아, 너 정말 나를 짜증나게 만드네. 너 나 정말 짜증나게 만들어. 그러면 너는 만든다 나를 짜증나게 이렇게 하란 말이야. 너는 만든다 나를 짜증나게 이렇게. 왜 그걸 뭐 그런 생각을 여러분이 그런 생각 무슨 말을 할 때 항상 영어적 사고를 하라. 영어를 말을 잘하고 싶으면 You make me angry 하면 되잖아요. You make me angry. You make me upset 하면 되잖아요. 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주어는 동사다. 참 여기서 이제 미른, 어, 기본적으로 알아둘 것이 뭐냐면 중학교에서는 삼형식과 어디서? 이 삼형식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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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중학교에서는 이형식과 사형식이 시험에 나옵니다. 고등학교에서는 이형식과 삼형식과 오형식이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토익, 토플, 텝스, 아이엘츠 할 것 없이 모든 그런 어, 시험들은 이형식, 삼형식, 오형식. 잘 들어주세요. 지금 토익 공부하는 학생들. 이형식, 삼형식, 오형식이 시험에 나옵니다. 일형식과 사형식 안 나와요. 그래서 내가 그쪽 부분을 오늘은 내가 삼형식까지 에, 아주 멋지게 여러분에게 가르쳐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형식 주어는 동사다. 새는 난다. 새는 난다. 이형식 이다 되다. 그는 내 사촌이다. He's my cousin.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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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s 동사를 알면 돼. is. 이다 되다니까. is나 become이나. 그는 내 사촌이다.